안녕하세요. 저희는 라엘
멈춰!
입니다.
입니다.
자, 저희가 이 물병 세우기를 할 건데요. 자, 이것은, 자, 목숨은 3개이고요. 자, 돌아가면서 진행할 것입니다. 자, 잠깐만요. 어이씨. 우리 칭찬이라고. 자, 잠깐만. 자, 카메라 돌렸고요. 자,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야, 그냥 여기 잘라.
자, 난이도 시작해!
빨리 시작해.
처음부터 해, 빨리.
자, 아이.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자, 난이도는,
아, 나 안 해. 나 안 해. 그래, 나와.
나가, 나가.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야, 이것만 그냥 하고.
안 돼.
우리 셋. 아야.
오케이, 자.
아야.
아니, 그러면, 왜 변덕인데?
싸우지 말고.
자, 이 정도, 물이 이 정도 남아가지고 진짜 난이도는 어렵습니다. 자, 시작해볼게요. 자, <laughs> 준현이가 진짜 참 시끄럽게 합니다. 자, 저부터 해볼게요. 네. 한 번, 두 번, 자, 세 번이에요. 자, 범준씨.
한 번.
한 번, 두 번,
번.
세 번입니다. 자, 이제 준현씨 해보세요. 자, 해보세요.
으야. <laughs> 와, 야, 근데 될 뻔했어, 이게.
와, 파워가 엄청 나오는군요. 자, 두 번.
아, 파워가 너무 세? 근데 이건 뭐 하는 거야? 파워가 너무 세잖아.
자,
살살.
세 번. 자, 이제 선우 차례입니다.
선우씨. 자.
자, 조준현 씨 어디 갑니까?
<laughs>
자, 조준현 씨가 그 화면을 조정하러 갔어요.
두 번.
자, 두 번째입니다. 자, 박선우 선수 과연 할 수 있을 것인지, 첫 번째로 할 수 있을 것인지. 자, 참고로, 꼴등은 엉덩이에 공맞기입니다.
아,
자, 저도 한 번, 아, 이거는 다시 할게요. 저 다리 맞아가지고. 저 다리 할게요. 또 다리 맞아가지고. 한 번, 두 번, 세 번이에요. 아깝습니다. 자, 김범준 씨.
제가 꼭 성공하겠습니다.
자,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조진현 씨하고 박선우 씨 계속 몰래
역시 예상. 그러니까요. 무슨 이러고 있는데요?
귓속말 하고 있고요.
이러고 있어요.
잡았다! 진짜요?
네. 영상 돌려봐요.
선우 이거 가짜야, 진짜야.
뭐야?
몰라요! <laughs> 다시 하세요.
다시야.
아, 이건 주작이에요. 자, 나빠져. 그쵸? 그쵸?
조작입니다.
나빠져.
조작.
조작이에요, 주작. 자, 하세요.
날아오르라 주작이유.
자, 한 번.
아, 주작이지. 죄송합니다.
두 번. 자, 이거는 안 했어요.
빨리. What? 이럴리?
진짜 참, 진짜, 저런 사람이 다 있을까 생각합니다.
리얼리? 저 욕한 거 아니에요.
안녕. 야!
아, 조준현 씨 그냥 인종처럼 소리만 지르고
아까 세웠다.
조준현 씨, 컷, 컷, 컷!
끝납니다. 자, 박사롱 씨 해보실게요. 자, 또 조준현 씨가 카메라를 조정하러 가시고.
김범준 씨는 댄스를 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나 거꾸로 세워지면 두 번 어때? 두 점.
자, 빨리 해보세요. 오, 자, 이제 제 차례인데요.
발살로 컷, 컷!
조준현 씨가 계속 방해를 하고 있네요. 자, 해볼게요. 와! 와!
야, 이거
와! 와!
세웠어.
와! 제가 세웠습니다! 와!
나도 아까 한번 세웠.
자, 이제 김범준 씨 차례예요. 김범준 씨 해보실게요.
자, 갑니다. 이번엔 제가 꼭 성공을 하겠습니다.
자, 1위는 여기 앉아있겠습니다.
아우, 아쉬워요.
오, 진짜 아깝습니다.
두 번.
빨리 찍어.
세 번! 나도! 컷! 컷! 컷!
저입니다!
자, 조준현 씨, 과연? 아, 좀 아쉽네요.
아, 이게 안 들어가나요?
자, 조준현 씨.
너를 찍어야지. 님을 찍고 있으라고요.
자, 저는
야, 뒤로 세워질 뻔했어요.
야, 그럼 2점이지.
옆에 김라희 씨가 있거든요.
아!
지금 옆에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지금 너무.
나는
김나엘이 1등 됐거든요?
그러니까요. 이거 약간 2등 박빙이야.
내 차예요.
우리 셋 다 못해. 너무.
난다. 애참이에요.
역시 굴러 떨어져 진강을.
한 번, 두 번.
역시 주장이야.
네.
굴러 떨어져. 제가 꼭 성공하겠습니다.
자, 김범준 씨 과연 할 수 있을까요?
갑니다.
찍지 마세요. 얘 찍고 있어요.
오! 자, 저희는 둘이서 같이.
일로 와.
성해야.
앉아.
자, 우리 둘이서 이제 할 거예요. 벌써 동영상이 6분이나 되네요. 편집을 어떻게 할까요?
저도요. 아, 돌려봐요, 카메라. 자, 카메라 돌리겠습니다.
자, 갑니다. 이준아, 좀 비켜줄래?
자.
제 동생입니다.
<laughs> 아니, 안 찍었어요.
갑니다.
자, 옆에 있어줄게요. 그래도 외로운 거 같으니까.
아, 아니야. 옆에 안 있어도 돼.
자, 저는 PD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옆에. 근데 외로우니까 노랑
PD님. 자, 해볼게요.
비켜주세요. 왜 이렇게 다 막아요?
자, 성질을 조준현.
Oh my god.
카메라를 쓰러뜨렸어요. 기물 파손죄입니다. 기물 파손죄예요.
맞아요. 얘 거 아니고 얘 아빠 거예요.
아, 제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제 카메라.
자,
파손. 아!
아깝습니다. 자, 세 번째. 아, 이제 박선우 선수 끝낼 수 있을 것인지.
참고로 전 끝냈어요.
자, 범준 씨 같이 가시죠.
네.
자, 저희 고래놀이터.
못했나봐요, 애들. 이거 어려운데, 이게 되게 물병이. 해보세요. 되게 어려워요. 손.
야, 이건 아니잖아.
야, 좀 붙어. 좀. 자, 저 합니다. 아.
아, 진짜 대단합니다. 아, 이건 아니잖아.
맞아요.
아, 니 발 닿잖아.
아, 뭔 소리야. 네가 여기 나한테 던진 건데.
아이고야.
야, 그것만 솔직히.
또 카메라 박살내시고요.
진짜.
자, 그 다음 저입니다. 절대 안 끝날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아, 진짜 대단합니다.
제대로 한다고 아까부터 말했거든요. 한 번도 못했어.
하고 있는데 제대로 안 되는 비입니다.
한 번도 못했어요. 진짜 1도 안 했어. 진짜 1도 못했어. 니가 안 몇 뭐, 두 번?
자, 조준현 씨. 자, 조준현 씨 이머전시입니다.
아, 진짜! 카메라를 또 박살을 할 때마다 카메라를 박살내시고요.
뭐야,
자, 갑니다. 선우 씨 핸드폰 보시면 안 합니다. 그냥 바꿔버립니다.
아니야.
놀이터에
엄마한테 문자.
자, 여기는
저 한 번. 한 번.
현장입니다. 자, 여기는 운동기구가 있고요.
아니야, 니가 아.
두 번.
그리고 여기가
아!
근데 누가
야, 근데 난 세 번 했어.
네 번째 했어요.
아니야. 나 지금, 아니, 진짜 아니라고.
야, 뭔 소리야?
아니, 나 진짜 두 번째 하고.
다리 맞았어?
아니, 나 진짜, 아니, 진짜.
아, 맞았는데 얘.
근데 솔직히 얘도 나도 잘 맞았던데 아예 너 안 맞았어 너.
자,
자, 승리는 조준현 씨의 승리로 끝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잠깐만요. 그러면 먼저
아, 야,
영상 확인해보고 올게요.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 제가 4번 한 걸로 돼가지고, 가위가위보로 정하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로, 자, 결국 벌칙 가위바위보로 정했습니다.
안 내면 진다.
자, 잠깐만요. 상황 정리, 상황. 자, 지금 박성훈 씨가 지금 못생긴 표정을 짓고 진짜 죽이고 있거든요.
야, 그런 거 하지 마.
자, 싸우세요.
그러니까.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방송이.
자.
나 정말 못생겼어.